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1월 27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3시 반. 지금 <clears throat> 탁송콜을 잡고 가는 건 아니고요. 운영자가 지방을 내려갑니다. 주말마다. 그래서 그 차를 얻어 타고 내려가면서 콜을 잡아야지 했는데 귀찮아서 안 잡은 것 같아요. 뭐 근처에 뜨는 게 없었기 때문에 못 잡은 건 맞는데 딱히 못 잡았다 안 잡았다 얘기를 하기는 힘들 것 같고, 뒷자리에 누워서 좀 편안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콜을 못 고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거의 다 도착하는 길 쪽에 예산에서 수원 올라가는 탁송을 잡았고요. 예산까지 지금 15km 정도만 더 가면 됩니다. 어차피 가는 길이어가지고 그쪽 콜을 잡았고, 6만원이어가지고 안 잡아야지 안 잡아야지 했는데 7만원으로 올라서 그냥 잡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콜은 예산시장에서 수원역 가는 콜이고요. 아, 수원역이 아니라 수원 성능장 가는 콜입니다. 매매상가. 그쪽 가면 콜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동해보고, 원래 토요일날은 제가 탁송을 타질 않아요. 일단 지방 같은 데를 내려가면 올라올 확률이 별로 없기 때문에 탁송을 타지 않는데, 요즘에 매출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제 좀 일찍 들어간 것도 있고, 탁송을 좀 토요일날 조금이라도 해야겠다, 뭐 5만원이 됐든 10만원이 됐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일찍 나왔고요. 내일 또 집 앞으로 오기로 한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내일도 낮에 못하니까 오늘 좀 많이 해놓으면 어떨까. 뭐 많이 하진 못할 거예요. 요즘에 경기 자체가 안 좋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많이 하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하나라도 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매일매일 아주 그냥 의미 두는 데는 그냥 선수입니다, 선수. 아무튼 긍정적으로 오늘 몸도 좀 많이 괜찮아지고 화장실 빼고는 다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일단 수원역이 자꾸 자꾸 나오네요. 수원 성능장 가는 차량 탑승해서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으로 이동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예산시장이고요. 지금 차량 인계하고 양해 구한 다음에 한 15분 정도 시간이 나서 호떡을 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참 진짜 호떡에 대한 인연이 참 크네요. 그렇게 먹자 먹자 할 때는 안 생기더니 이럴 때 나옵니다. 제 꽈배기집. 아무튼 여기 예산 쪽에서도 콜을 좀 봤는데 <clears throat> 아예 없진 않고 올라가는 게 하나 두 개씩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여기도 좀 걱정 없이 와도 될 것 같고, 시장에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활기차서 뭐가 나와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차량 탑승하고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해서 이동 중이고요. 지금 수원 성릉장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걸린다고 나옵니다. 한 6분 정도 차이가 나고 6,000원 톨게이트비가 있어서 이거는 무료로 가는 게 낫다 싶어서 지금 무료로 찍었습니다. 예산시장도 그렇고 지방도 그렇고 탁송이 어디서 나오냐들 물어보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우선 뭐 중고 매매 상가, 뭐 수출단지, 새차 나오는 곳, 성능장, 뭐 여러 군데 많이 나오는데 어디서든 나올 수 있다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지금 예산시장에서도 중고차 딜러가 가서 매입을 하고 그 자리에서 탁송을 띄운 차량이에요. 사람이 사는 곳에 차가 있다고 하면 어디서든 차를 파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물론 그 수요량이 좀 다를 거예요. 수요량이. 근데 어떻게 됐든 뭐 산속이 됐든 어디가 됐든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만 있다고 하면 그 차를 폐차를 보낸다던가 아니면은 중고차를 판다든가 아니면 그 사람이 매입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에 있어서 탁송은 어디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탁송을 시작하시려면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서 반경을 넓혀놓고 보면은 그 어떤 지역이든지 간에 경상도고 전라도고 강원도고 간에 정말 오지가 아니면 반경 10km, 15km를 확인해 보시면 나가는 차량, 들어오는 차량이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이 아까 얘기했듯이 차를 타고 다니는 곳이라고 하면 어디든 있을 수 있는 점이니까 이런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단가가 오히려 이런 데께 좋아요. 여기는 콜이 많지 않은 대신에 탁송 기사님들도 없습니다. 뭐 그런 점을 생각했을 때는 경쟁력이 훨씬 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방을 내려갈 때 전라도가 됐던 경상도를 됐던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항상 콜을 잡고 올라올 수 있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밑에 지방에 기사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기사들이 잡고 서울로 올라가려는 기사가 많이 없고, 아, 혀가 좀 많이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런 경쟁력에 있어서 지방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시작하기는. 물론 복귀가 힘들다는 점은 제가 항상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시작은 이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올라가면은 시간이 6시 정도 될 것 같고요. 6시가 되면은 대리 시간도 애매하고 탁송 시간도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어차피 수원 매매 상가 쪽이니까 혹시라도 있을 탁송을 대비하고 없다 그러면 바로 이제 대리를 넘어가야겠죠. 그 동네가 대리가 별로 없으니까 봐서 수원역 방향이나 이쪽으로 넘어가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산시장 구경 잘했고요. 예산시장 생각보다 잘 돼 있네요. 뭐 먹을 것도 많고 놀거리도 많고 그냥 데이트 오기는 되게 좋은 코스 같습니다. 애기들 데리고 와도 좋을 것 같고 호떡도 맛있고 오뎅도 맛있고, 저는 여기서 배를 채우고 출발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일을 많이 하지 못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수원 평동으로 가서 다음 콜 보도록 할게요. 수원으로 이동합니다.
네, 저는 수원 도착했고요. 지금 도착하자마자 바로 봉담 가는 콜 24,000원짜리 잡았습니다. 뭐 금액을 보고 잡은 건 아니고 오늘은 좀 부지런히 타야겠다는 생각으로 잡았고, 이른 시간에는 봉담 들어가도 좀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가까이에서 뜨는 콜을 잡았고요. 카카오로 1km밖에 안 떨어져 있으니까 뭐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이동 시간도 줄이고 오늘은 그런 식으로 한번 타볼 생각인데 잘 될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주어지는 대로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담으로 이동합니다. 네, 봉담까지 이동하는 거 15분밖에 안 걸렸고요. 와서 화장실을 좀 찾다가 아직도 몸이 좀 낫지 않은 것 같아요. 화장실을 찾던 도중에 저기 동탄 가는 콜이 떠가지고 티맵 콜로 잡았습니다. 금액 34,000원짜리고 이동시간 20 몇 분 걸린다고 찍히니까 요거까지 운행하고 화장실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진짜 몸이 재산인 것 같아요. 항상 몸 잘들 챙기시고 건강하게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동탄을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동탄 들어왔고요. 동탄 와서 지금 좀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 단지 안에서 그냥 좀 콜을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갈만한 콜이 없고요. 뭐 많이 뜨진 않네요. 동탄 자체가 주말에 콜이 없다는 거를 몰라서 들어온 건 아니고 좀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좀 이것저것 막 가보자 해서 왔는데 역시나 콜이 없습니다. 생각을 해봤더니 처음에 제가 콜을 잡을 때 무슨 힐스테이트, 무슨 신도시 이러면 좋아서 갔던 것 같아요. 거기 가면 사람이 많고 사람이 많으면 술집이 있고 술집이 있으면 콜이 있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 달 정도 하고 나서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죠. 일단 신도시는 거르는 게 맞고 뭐 요즘에 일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같이 토요일 날은 좀 신도시 쪽에도 콜이 있는 걸 알고 있으니까 좀 와봤는데 역시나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 어딜 가나 비슷할 것 같고 여기서 조금만 더 대기해 봤다가 콜 좋은 거 나오면 골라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대기해 볼게요. 네, 지금 네 번째 콜 잡았고요. 이번엔 경유가 있는 콜, 송도 들어가는 콜 60만원짜리입니다. 시간은 1시간 안쪽에서 끝날 것 같은데 송도 콜 없겠죠? 송도 갔다가 밖으로 옥련동이 됐던 어디가 됐든 나올 생각하고 오늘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주차장에서 계속 기다렸는데 좀 추워가지고 빠르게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1.5km니까 뭐 금방 갈 것 같고요. 이제 송도 넘어가서 그때 시간이 피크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콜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송도 넘어가서 다음 콜 보겠습니다. 빠르게 이동할게요.
네, 지금 시간 10시 50분이고요. 지금 송도에 있습니다. 제 촉은 언제나 틀리죠. 뭐 피크 시간이라고 송도 괜찮을 것 같다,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없었고요. 콜이 좀 취소가 좀 많이 됐어요. 중간에 철산 가는 게 한번 자동 배차가 들어왔는데 차가 퍼졌다는 이유로 취소. 그리고 취소가 아니고 나머지는 이제 카카오랑 T로 자동 배차 들어오는 걸 못 잡았고요. 나머지는 다 인천 나가는 거, 뭐 싼 거, 먼 거 이런 거밖에 없어서 콜을 잡을 만한 게 없었습니다. 결국은 그러고 있다가 지금 제가 서 있던 자리가 여기였고, 저 앞에 보이는 저 투다리에서 자동 배차가 들어왔습니다. 잡은 콜은 시흥 장곡동인가 장현동 가는 콜이고요. 저희 집 근처인데 그쪽도 콜이 없기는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오늘 콜 자체가 워낙에 떨어진다고 하니까 일단 이동해서 상황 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가끔 카카오랑 티맵에서 부산 또는 광주, 대구 이런 데를 현금 콜로 해서 30만원 이렇게 올려놓는 콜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뻥이에요. 저도 최근 들어 알았는데 그게 카드콜이면은 진짜일 수가 있는데 대부분 현금콜은 거의 다 거짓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건 좀 유의하셔가지고 콜 잡았으면 좋겠고, 어차피 전화해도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런 콜들 제가 잡아봤는데 전화를 안 받습니다. 방금도 부산 가는 콜이 28만 5천원 떠가지고 <laughs> 아닌 걸 알면서 눌렀어요. 눌렀는데 역시나 아니었고, 그런 일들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하셔서 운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장현동 가는 콜 35,000원짜리 운행하고 나서 영상 다시 올릴게요. 네, 저는 시흥시 장현동 도착했고요. 오늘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방금 탔던 차량이 승용차 스틱 차량이었어요. 코란도 C 차량이고, 야, 이게 스틱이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튼 좀 재미있는 경험이었고, 손님께서 걱정을 엄청 하셨는데 그래도 운전 잘한다고 좀 칭찬을 해주셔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근무를 8시간밖에 못했어요. <clears throat> 뭐 매출도 25만원 정도 한 것 같은데 시간 대비 나쁘다고 생각 안 하고, 지금 사실 배도 좀 많이 아프고 여기서 콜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탄다고 하면 어디로 가서 죽을지 모를 것 같아서 좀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오늘은 일단 몸도 몸이고 콜도 콜이고 오늘 많이 있는 날도 아니라고 하니까 좀 기분 좋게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여기서 집까지 킥보드 타면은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뭐 먼 거리가 아니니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할 거고, 오늘 매출은 25만원 정도 한 것 같고, 시간은 8시간. <clears throat> 뭐 나름대로 저는 만족합니다. 영상 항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좀 새로운 걸 좀 찍고 싶은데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확정이 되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